서운해서 그랬어요. 서운해서. 몸살이 나도록 서운해서. 제가 요 며칠 형님이 얼마나 괘씸했는지 알아요. 형님하고 내하고 지낸 세월이 얼만겨. 근데 어떻게 내한테는 요만큼도 얘기 안 하고, 아, 미리 귀뜸이라도 줬으면 내가 어떻게든 뭐라도 도왔을 거 아닌겨. 제가 그래 못 믿었던겨. 형님 속창아리도 못 봐줄 만큼 그래 얼뜨기로 보였는겨. 왜 그랬어 얘? 왜 그랬어 얘? 그동안 마음이 그 마음이 아니었을 겐데 형님 누가 손만 대도 질색하고 싫어했던 거 그거 그, 그 어휴, 어, 그런 줄도 모르고. 아유, 모진 양반 진작에 얘기를 하지. 그 오랜 세월 동안 혼자서 아이, 얼마나 힘들었을꼬. 아프고 시렸을꼬. 아이고 형님아. 아이고. 아이고.